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오늘은 무슨 촬영하는 거예요?
더글로리 보셨어요?
더글로리 너무 재밌게 봤죠. 나 진짜 그거 완전 팬인데 시즌투 조만간 나온다고 했는데.
배우도 많이 나오고 헤어스타일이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헤어 전문가 입장에서
아 맞아, 나는 더글로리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그 역할의 연기력을 봤지만 저는 또 아무래도 전문가이다 보니까 그 배우들이 갖고 있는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었어요. 등장인물마다 헤어스타일이 다 달라가지고 덕분에 각 인물들의 이미지가 잘 표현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 배우들의 각자의 매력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를 들어서 문동은, 박연진, 전재준, 손명오 각자 이렇게 막 캐릭터성이 굉장히 강한데 그거 중 하나가 나는 헤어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삼촌 결심했다. 이제부터 예솔이 지키기로. 어떤가요? 떠오르는 배우 생각나지 않나요?
Nope.
전재준. 나 이렇게 머리 전재준처럼 오늘 드라이도 했는데 딱 전재준 같지 않아요?
전재준 같지 않아요.
<laughs> 전재준 캐릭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잘생겼잖아요. 근데 또 나쁜 역할을 하고 있어. 전재준을 표현하는데 저는 머리가 큰 역할을 했다고 봐요. 날쌔면서 약간 양아치? 좀 나쁜 남자? 세련된 나쁜 놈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었고, 전재준을 연기한 배우가 너무 매력이 있어가지고 다른 작품에서도 얼마나 매력이 있었는지 한번 또 찾아봤는데 그만큼의 그 시너지가 또 안 나더라고요. 그게 바로 저는 이 뒷머리 힘이라고 봤거든요. 여기서 배울 수 있는 남자 헤어 꿀팁. 나쁜 남자가 되고 싶으면 뒷머리를 길러라. 비슷한 스타일로 이천육 년 유행했던 울프컷, 샤기컷이 있었거든요. 그때 잘 나가던 일진 형님들은 다 이렇게 기르고 울프컷, 샤기컷 했었지. 근데 이때의 울프컷은 목선도 되게 길어 보이고 사람 자체가 말상이 되는 효과가 있었어요. 근데 울프가 번역하면 뭐죠? 늑대. 남자 하면 늑대, 늑대 하면 나쁜 남자의 상징. 즉 울프컷을 하면 나쁜 남자가 된다.
그때랑 지금이랑 울프컷이 많이 다른가요?
어, 그쵸. 너무 달라요. 유행은 돌고 돈다고 하지만 그때의 울프컷과 지금의 울프컷은 약간 질감에 좀 차이가 있어요. 그때는 숱이 많이 쳐져 있어서 그때 당시 스타일링을 생각해보면 모발 끝쪽에다가 막 뾰족뾰족하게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말갈키처럼 표현하고, 지금의 울프컷 형태는 뒤로 이렇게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두께감이 있었다고 해야 될까? 그때는 되게 얄쌍한 느낌? 지금은 약간 뭉툭한 두툼한 느낌? 그래서 요즘 울프컷은 약간 세련되면서 안정적인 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울프컷은 어떤 사람이 해야 돼요?
얼굴형을 두 개로 나누면 동그란 사람이 있고 얼굴형이 긴 사람이 있는데, 얼굴이 긴 사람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얼굴이 길면 또 목선이 길어서 밸런스적으로 좀 채워줘야 되거든요. 내 얼굴이 길어. 근데 여기를 바짝 올려가지고 여기가 볼륨이 살아. 그럼 이제 턱이랑 이렇게 길어지는 거지. 근데 이것보다는 얼굴형이 이렇게 긴데 뒤가 약간 채워져서 안정적으로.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이동욱 씨, 이광수 씨, 이 두 분이 얼굴형이 약간 좀 긴 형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짧은 머리를 못 하죠. 만약에 이동욱 씨, 이광수 씨가 짧은 머리 스타일이 있다, 사진 찾아오면 제 지갑에 있는 돈 다 줄게요, 진짜. 근데 극 중에서 어쩔 수 없이 짧게는 할 수는 있어요. 이거는 제외.
얼굴형이 동그란 사람은 어떤 머리 스타일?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 갖고 있는 얼굴형인데 광대가 있고 턱선이 이렇게 사각으로 발달한 스타일이 둥근 형태라고 보거든요. 그런 형태가 보통 북방계 스타일, 그리고 약간 얼굴형이 기면 남방계 스타일, 저처럼 이렇게 광대가 있고 턱선이 좀 사각인 형태가 좀 둥근 얼굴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뭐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현빈이나 장동건 씨 북방계 스타일이죠. 저와 같은 현빈, 장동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뒷머리를 기르면 사각 턱이 돋보여서 옆에 뒤에를 좀 짧게 하고 이마를 올린다라든지 포마드 형태, 아니면 앞머리를 내려서 약간 댄디한 스타일이나 번외적으로는 가르마 스타일도 괜찮고요.
머리가 짧진 않은데
어, 저도 기르고 있어요. 근데 저는 뭐 북방계, 남방계 이런 거 상관없이 뭐 잘생겼으니까. 앞서 말한 전재준과 완전 반대되는 스타일이 하도영이 있죠. 그 하도영 같은 경우는 전재준과 하도영은 극중에서도 막 서로 대립을 하잖아요. 머리 스타일이 다른 사람끼리 대립을 해. 여기는 개, 여기는 나이스한 개. 돈 많고 학벌 좋고 점잖고 바둑 좋아하는 건설사 대표 이미지, 정장이나 코트를 즐기는 댄디한 스타일인데 헤어스타일도 팔 대 이 포마드로 하니까 좀 차갑고 단정해 보이는 느낌이 잘 표현되어 있죠. 전재준과는 다르게 옆뒤가 짧고 위로 올린 포마드 스타일이 이마를 딱 보이게 하면서 믿음과 신뢰를 주는 그런 캐릭터로 보여졌죠. 많은 사람 앞에서 강의나 강연을 하는 사람은 하도영처럼 리젠트 스타일이나 포마드 스타일을 하면 믿음과 신뢰를 주기 더 좋지 않을까요? 깔끔해 보이고. 멋지다 현진아! 화이팅 박연진! 문동은 씨 보면 어때요? 비련의 주인공이잖아요. 머리 스타일을 보면 무게감이 전체적으로 처져 있어요. 정갈하고 무거운 단발, 머리가 굉장히 단정하고 이 라인 자체의 무게 중심이 밑으로 쏠려 있어요. 차분하고 고귀하고 단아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줄 수가 있죠. 내가 이런 이미지를 좀 주고 싶다, 문동은 스타일을 좀 추천드리는데 이런 스타일을 하면 한 달에 한 번씩 미용실을 가야 돼요. 무게 중심이 무겁기 때문에 어깨에 금방 닿거든요. 무거운 형태로 내려오니까 어깨가 막 더 커 보여. 답답해 보여. 그래서 머리가 금방 안 예뻐지니까 돈 많은 분들만 문동은 머리를 하세요. 그와 반대로 문동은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단발 스타일인 혜정이는 네 번도 가능. 혜정이는 스튜어디스인데 스튜어디스는 좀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근무를 하고 있을 때는 깔끔하게 펴있는 형태예요. 단아하고 깔끔한 이미지인데 근무 시간이 아닐 때는 옷도 약간 glamorous하게 입고 발랄하고 파티룩에 어울리는 웨이브를 한 머리가 있죠. 그래서 혜정이 머리를 보면 문동은과 다르게 층이 많은 스타일은 아니지만 문동은은 약간 무게중심이 밑으로 있다면 혜정이는 라인 자체가 이렇게 깔끔하게 무게중심이 위로 쏠려 있어요. 이런 스타일을 tassel cut이나 칼단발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선이 분명한 스타일, 목선 라인이 좀 깔끔하고 층이 많이 없어서 좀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을 좀 줄 수 있다. 이렇게 두 개의 단발이 비교가 된다.
태슬컷은 어떤 사람이에요?
Tassel cut은 이십 대 초반 여성들이나 도시적이고 좀 세련된 이미지를 내가 갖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목선이 깔끔해지고 선 자체가 좀 가볍게 떨어지거든요. 층을 낸 형태가 아니라 질감의 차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어려 보이면서도 나는 뭔가 좀 세련됐다, tassel cut이 좀 이런 이미지거든요. 사람마다 맞는 머리 길이가 있거든요. 그 길이만 맞으면 tassel cut은 누구에게나 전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말도 안 되게 막 마인부처럼 막 이러면 그걸 하면 쉽지 않지. 아, 제 얼굴형에는 어떤 게 어울려요? 이렇게 많이 말을 하는데 이게 되게 복잡하거든요. 턱 라인이 사각이라고 해서 이거라면 이미지가 달라지고 턱 라인이 부드러우면 어울리고 딱 정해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자의 얼굴형보단 그 사람의 이미지에 맞게 스타일을 하는 편이에요. 얼굴도 중요하지만 전 이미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네, 기억하세요. 얼굴형보다 이미지에 맞게 스타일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다음은 박연진, 기상캐스터죠. 되게 무난했어요. 헤어스타일 뭐 특징을 딱 잡기 힘들다고 해야 될까? 역할은 악녀, 연기력도 굉장히 출중했어요. 꼭 그 역할을 했다고 해서 같은 결인 머리 스타일을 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기상캐스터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이미지의 헤어스타일을 했었고, 못된 역할로 나왔지만 스타일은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았어요. 보통 악녀라고 하면 스카이캐슬 김주영, 어머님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쫙 하고 차가운 느낌을 줘야 하는데 박연진은 스타일과 역할의 연결이 좀 안 돼서 헤어스타일로 역할이 두드러졌다라고 좀 말하기는 애매한? 굳이 말하자면 믿음과 신뢰를 주는 착한 머리를 한 사람이 나쁜 역할을 해서 좀 다르게 보여진다? 이 정도? 그러니까 반전의 역할? 손명오. 손명오는 머리를 묶었을 때는 되게 날쌔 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투블럭으로 나눴어. 여기를 다 밀고 그 위를 이렇게 묶었다가 굉장히 날쌔게 보이죠. 또 풀었을 때는 자유로운 영혼처럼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전재준한테 대들다가 막 두드려 맞고 자유롭게 말도 안 듣고 막. 근데 굉장히 매력 있는 캐릭터였어. 문동은의 행동대장 역할도 한단 말이죠. 그때는 또 머리 싹 묶고 날쌘돌이처럼 막 뛰어다니고 그 느낌과 헤어스타일이 좀 잘 맞았죠. 뭐 비슷한 역할로 그 크로우즈 제로 아세요? 그 크로우즈 제로의 그 누구지? 어이 세리자와! 하는, 아 맞다, 겐지. 그 머리 싹 묶고 이렇게 막 굉장히 세게 나오거든요. 그런 이미지들이 굉장히 날쌔고 민첩하고 좀 행동력 있는, 누가 봐도 약간 양아치 느낌, 그런 분들이 하는 스타일. 아 근데 뭐 그런 머리 했다고 해서 다 양아치 이런 건 아닙니다. 남자들이 보통 손명오 같은 장발 스타일이 로망이잖아요. 그런 장발을 하고 싶으면 준비물만 꼭 잘 챙기시면 됩니다. 그럼 전혀 문제 없어요. 근데 시즌 투는 언제 나온대요?
이월에 나온다 했나? 곧 나올 거예요 아마.
몰라요? 정확하게 몰라? 아, 뭐 아는 게 없어. 아, 다음에 보여주지.